입니다. 오늘 제가 자꾸 인기가 없어져가지고 네, 나중에 좀 넘어질 수 있으면 그거 이해해주세요. 네, 오늘은 제가 이제 자꾸 인기가 없어져가지고 이제는 만들기 영상을 찍을 예정입니다. 네, 제가 원판 핑크 클레이에다가 네, 여러분 소피루비 아시나요? 네, 그거를 좀 제가 상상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아, 아닌가 보네요. 아이고, 아이고. 네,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원래 이거 진짜 핑크핑크하고 예쁜데 이건 핑크 네임펜, 매직펜 여기다가 이렇게 톡톡 톡톡톡 찍어주면은 이제 아이고, 매직펜은 그래가지고 꼭 닫고요. 이거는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 이렇게 더 핑크핑크해졌죠? 이걸 동그랗게 해가지고 꾹꾹 이렇게 눌러줍니다. 됐다. 이제 또 뒤에 있는 이 하얀 점토를 조금씩 꺼내줄게요. 아주 조금 이만큼만 옆에다가 둘게요. 그 다음에 하트를 만들 거니까 잠깐만요. 이거 좀 다듬고 어차피 좀 동그래져요. 봐봐요. 짠! 동그래졌죠? 키가 조금 길어가지고 그래요. 됐다. 이렇게 동그랗게 됐어요. 이걸로 빨간색을 입혀볼게요. 그렇죠. 뭐 핑크색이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내 손을 한번 어디